2탄으로 돌아왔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어디? 단팥죽. 단팥죽입니다.
아니에요. 밀탑이에요, 밀탑.
아, 밀탑이. 여러분, 밀탑이 엄청
아, 단팥죽. 저거 보고 단팥죽이라고 하는 거군요.
맞아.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와보신 분들, 지금 있는 분들, 이분은 댓글에 무슨 생각이 드는지, 무슨 느낌 나는지 말해주고, 뭐가 맛있는지 말해주면 됩니다. 그 중에서 말해주면 되죠. 아니면 여기 있는 거 다 말해주세요. 저 마음대로.
음.
알겠죠?